낮에 진짜 더운데 해가 지니까 조금 살 것 같다.
정말로다가. 안녕하세요, 뚜뚜니니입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한 달 동안 동남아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첫 번째 여행지는 쿠알라룸푸르인데 오전 일곱 시 반 비행기라서 굿데이라는 캡슐 호텔에서 하루 일 박을 하고 다음날 넘어가기로 했어요. 무료 셔틀버스가 있어가지고 그거 타고 나갈 예정입니다. 이제 비행기를 타러 왔는데 새벽부터 사람이 엄청 많아요. 무게 재는 게 있어서 재봤는데 칠 킬로그램가 살짝 넘어가지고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체크인을 하고 왔는데 짐 검사를 안 했어요. 칠 킬로그램까지라서 맞추려고 딱 했었는데 검사를 안 해서 그냥 바로 나왔습니다. 체크인도 줄이 엄청 짧아가지고 그냥 다행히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가자마자 바로 해서 이제 탑승 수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곱 시 반 비행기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쿠알라룸푸르로 가는데 여섯 시간 반 정도 가야 됩니다.
이 칠 오공오 승객 여러분, 지금 이 비행기는 연료승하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탔어요. 생각보다 비행기가 커가지고 삼삼삼 배열이었어요. 그치?
승객 사용하고 계시는 모든 전자기, 특히 삼가 출발 전 탑승 편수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일곱 시 반인데도 사람이 꽤나 많아요. 저희가 좀 일찍 타가지고 쿠알라룸푸르로 갑니다. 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제. 한 오십 분 후에 착륙한다고 합니다. 일단 저희는 공항 바깥으로 나왔는데요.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버스 타는 곳이 잘 설명돼 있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 에이티엠 있어요. 나오자마자 그냥 직진만 하면 되는데 에이티엠이 저기 있어. 여기는 집 맡겨주는 데인가 보다.
여기는 집 맡겨주는 데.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트래블 월렛이 그 수수료 영 원이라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딱 카드를 넣고 뽑는 건데 저희는 일단은 시내까지 이동할 돈 정도만 뽑으려고 해요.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카드 넣어보세요. 비밀번호 같아. 어, 그거 저거 누르면 돼요.
어. 두 번째 거?
어. 우리가 이백 링깃으로 할 거니까 이렇게 하고, 어.
응. Yes 눌러? Yes.
지금 아마 돈이 해지는 것 같은데 잘 나오고 있는 거 맞겠지?
자, 돈을 한번 세보자.
근데 되게 알아서 잘 나와준다, 그치?
어, 알아서 딱 나와주네.
큰 돈 말고 알아서 잘 나와줘.
어.
환전 끝. 이제 저희 버스 정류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패밀리마트로 왔는데 똑같아. 육 점 사 링깃이잖아. 천팔백 원 이런 거 아니야? 천팔백 원? 저희가 이제 쿠알라룸푸르 시내로 들어가는 버스 티켓을 끊으려고 하는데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Central to bus.
사십 분?
Two, two.
예. 삼십, 삼십 링깃이에요.
삼십. 오십, 오십 링깃 줄까?
어, 한 사람당 십오 링깃이에요. 저희는 세 시 사십 분 버스 티켓을 끊었고 게이트가 에이 파이브라고 써있어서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에이티엠에서 이거 뽑고 버스 티켓까지 티켓팅하고 가는 중입니다. 저희가 아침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오후 세 시가 됐는데 아직 밥도 못 먹고 있어요. 기내식을 신청을 안 해서 도착하자마자 밥 먹을 예정입니다. 이제 센트럴로 가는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티켓 검사를 하고 있어요.
Ini pasal kau check.
여기를.
Ah, K L Central.
뭐 몇... 어디야? 와우, 장난 아닌데? 벌써부터 제껴놨어. 시원하다, 시원해. 이거 너무하지 않나, 지금? <laughs> 심각한데, 지금? 센트럴까지 가는데 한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센트럴에 도착해서 지하철로 갈아탄 다음에 차이나타운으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저희가 이제 센트럴 시티역에 도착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차이나타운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티켓을 뽑아야 되거든? 어. 근데 또 여기서 난관이야. 어떤 티켓을 뽑아야 되는 거냐. 이걸 사려고 봤는데 한 정거장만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빨간색을 눌러봤어요. 그때 이게 뜨는 거야. 여기를 누르면 여기가 아마 차이나타운인데 두 명 cash. Cash로 해서 해볼게요. 일 아니면 오 이렇게만 된대.
음.
십도 안 된대.
이야.
우리 돈이 없어. 바꿔와야 돼.
그리고 원래 아, cash만 되는 거야?
카드가 안 되고 cash로 되잖아.
아, 그럼 돈 바꿔야 되겠네.
어. 그 다음에 아까 돈 바꿔와서 이게 생겼어요. 여기다 넣으면 이 점 육 링깃이면 얼마지? 곱하기 삼 하면 되는 거래.
음.
이런 거 나왔어요. <laughs> 침이야, 침. 동전이 엄청 뜨거워. 이렇게 다 금색이에요, 동전이.
이야.
지금 티켓 가지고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어디서 타야 되는 거지? 이거는 이따가 나갈 때 아마 내는 것 같아요, 다시. 올라오자마자 바로 와가지고 바로 갈 수 있게 됐어요. 드디어 차이나타운에 도착했어요. 저희의 일정은 차이나타운에서 오늘 일 박을 하고 내일은 부킷빈탕 쪽으로 이동을 해서 여행을 할 계획입니다. 오늘 첫째 날 숙소는 일부러 싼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센자 호스텔이라고 제일 싼 데를 한번 해봤어요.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아, 됐다. 벨을 보니까 이렇게 열어줘요. 오랜만에 호스텔 와봤는데 여긴가? 여기나 보다.
여기, 여기 들어가.
Hello. 지금 체크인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약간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저는 비밀번호.
음.
가자. 우리 삼 층이야. 한 칸 더 올라가게 됐어요.
그냥. 어, view가 좋은 곳으로 잡았네.
view, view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삼백이 호를 배정받았는데 이런 느낌?
너무 좋아.
여기가 아마 페탈링 야시장이랑 차이나타운이 이쪽으로 쭉 가면 다 연결인 것 같아요. 뭔가 여기는 인도 사람처럼 생긴 사람들이 되게 많다. 이런 데 진짜 먹을 게 많네.
너무 먹고 싶다.
어, 먹을 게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여기가 아마 그 야시장이 아닐까? 페탈링 야시장?
어, 여기가 더 나가네.
어, 여기가 더 나가. 페탈링 야시장. 이거 봐. 아, 뭔가 페탈링 야시장이라고 해서 먹거리 있고 막 그런 데인 줄 알았는데 그냥 딱 그런 데다. 옷 팔고 가방 팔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어, 시장.
퉁 막 이런 거 있지. 그런 거 파는 데네. 나 먹을 거 있는 데로 가고 싶은데 그냥 여기 한번 쓱 둘러보고 이동해보자. 코코넛이다. 근데 왜 코코넛 맛이 없을 것 같아? 얼마야? 구? 점점 이제 동전이 쌓여가고 있어요. 직접 만들어주겠지 여기서?
그럼 당연히 직접 만들지.
근데 하나만 산 이유는 혹시 실패할 수도 있어가지고 시범 삼아서 제일 작은 걸로 하나 시켜봤어요. 한번. 망고 주스 하나 샀어요. 이거는 구 링깃이니까 한 이천오백 원? 이 정도 하네요. 지금 밖에 사람이 엄청 많아서 맛집인가 싶어가지고 들어와 봤거든요. 이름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주문을 이렇게 큐알코드 찍어가지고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더라고요. 이게 여기서 골라가지고 결제는 나가면서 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주문했어요. 근데 주문하자마자 이거 하나 나왔어.
바로 나와 이거 그냥.
바로 나와.
어.
이거는 십일 링깃짜리 일반 국수거든요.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좀 불안한 게 고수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지금. 나 고수 싫어하는데. 국물에서 이게 그냥 고수 국물이에요. 고수 국물. 이거 일단 패스.
큰일 났다. 잘못 시켰네.
어, 잘못 시켰어 지금. 이거는 그냥 기본 달걀 볶음밥? 음, 아, 이건 맛있다. 국물이랑 짝꿍으로 나와요, 이렇게. 이거는 사과 주스 한번 시켜봤어요. 사과를 진짜 생으로 갈아가지고 나온 느낌인데, 그 아, 있잖아, 초록사과 아울인가?
음.
그 사과 갈아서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처음 보는 건데 사이다 같아요.
이거 볶음밥 내가 먹어보니까 맛있어.
어, 맛있지? 이거 되게 맛있지? 이거 그냥 기본으로 꼭 주문해서 먹어야 돼. 여기는 식당들에서 기본적으로 물이 안 나와서 다 음료수를 막 사 먹어요. 이거는 만두 열두 피스예요. beef랑 egg를 섞었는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먹어볼게.
맛이 어때요?
그냥 한국 만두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만두피가 되게 두껍다. 이거는 완탕면이거든요, 이름이. 근데 생각했던 비주얼이랑 너무 다른데 이거? 고추장 기름 떡볶이 맛이에요, 이거. 육십삼. 이렇게 내자. 칠십. Thank you. 오빠 이거 먹을래? 폴로 나봐, 폴로.
이야.
진짜 대박이야. 사람 밖에 왜 이렇게 많아?
이것도
저희가 이제 밥 다 먹고 페탈링 야시장 쪽 쭉 지나서 무르데카 광장으로 가고 있어요. 차이나타운이랑 페탈링 야시장 근처에 있는 센트럴 마켓까지 왔어요. 여기 안에는 다 실내로 돼 있어가지고 날씨 영향도 안 받으니까 비 오는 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로 저쪽으로 가면 페탈링 야시장이 있어가지고 같이 한 번에 묶어서 구경하기 좋아요. 여기는 약간 그 몰처럼 다 되어 있는데 이 층도 이렇게 있거든요. 똑같다, 이 층도 구경하기 좋은 곳. 여기가 일 층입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이슬람 사원이 있고 저기 앞에 보이는 것 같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무르데카 광장이 있어. 이쪽부터 갔다가 이렇게 넘어가자.
이거 갔다 가자. 이야, 어, 장난 아니다.
우리나라의 청계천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여기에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냥 쉬는 곳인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 청계천에서 쉬는 것처럼. 왜냐면은 물가라서 시원하잖아, 여기가. 낮에 진짜 더운데 해가 지니까 조금 살 것 같다. 생각보다 쿠알라룸푸르라는 곳이 개발이 많이 됐어요.
응. 이것도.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동남아랑은 조금 다른 느낌?
Terhormat, kurniakanlah dapat di dalam mimpi saat agar.
여기는 푸드트럭 엄청 많고 사람들이 다 앉아있어요. 무르데카 광장에 왔거든요. 여기 지금 기도하는 시간인지 뭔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사람들이 다들 더워가지고 나와 있는 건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광화문 같은 그런 느낌인 건가?
음, 그러네.
오늘은 저희가 차이나타운을 갔다가 페탈링 야시장까지 갔다가 무르데카 광장까지 돌고 다시 숙소로 돌아갈 거예요. 오늘은 일부러 그래서 차이나타운 근처에 숙소를 잡았고 센트럴에서 한 정거장만 오면은 바로 숙소가 있어가지고 좀 편리했어요. 내일은 부킷빈탕에서 숙소 이동해서 체크인을 하고 바투 동굴을 갈 예정입니다. 끝!